외식할 때 믿고 먹을 수 있는 곳은 없을까? 자주 가는 식당, 여러분은 얼마나 알고 드시나요? 스마트폰 하나면 그 자리에서 바로! 건강한 먹거리 인증 서비스 세이피안이 알려드릴게요. 세이피안은 원산지 정보부터 유해물질 정보, 알레르기 정보, 영양 성분까지 식품 안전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하나부터 열까지 꼼꼼하게 체크하는 고객에겐 원산지 증빙 서류를, 소중한 이들을 지키고자 하는 고객에겐 유해물질 안심 정보를, 식단 선택 시 유의해야 하는 고객에겐 알레르기 정보를, 건강한 식습관을 지닌 고객에겐 영양 성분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, 믿을 수 있으니까 안심하고 드세요. 손님들이 안심하고 찾아오는 우리 매장. 세이피안으로 식품 안전 정보를 한눈에. 더 이상 설명하지 마세요. 보여주세요. 세이피안이 함께합니다. 식품 안전인증 서비스 세이피안.